<laughs> 아, 굉장히 썰렁합니다. 아, 오성균과 오성균과 기무기훈의 Run to Brain인데 오늘 어, 아쉽게도 기무기훈 씨가 자리를 비우게 돼서 대신에 다른 분이 오셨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떤 분이 <laughs> 오셨는지.
안녕하세요. 김우 기순이에요. 반갑습니다.
아, 기숙 씨. 아, <laughs> 기숙 씨.
안녕하세요. 예.
아, 오늘 기숙 씨 모시고 저희가 아, 두근두근거리는 그런 데이트를 한번 즐겨볼까. 아, 예상외로 예쁘네요.
예, 예. 아우, 괜찮습니다. 옆으로 이렇게 약간 이 각도가 딱 이쁠 것 같네요. 예, 이 상태로 있는 걸로.
아, 여동생이 있다고 들었는데 약간 그 느낌인가요?
예, 예. 어, 가발 쓴 김, 예, 김기훈 동생. 예. 채팅창에서 시청을 포기하겠다고, 예, 사람들 난리가 났네요, 지금. 네. <laughs>
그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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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충격적인 비주얼.
아, 난, 그, 난 괜찮은데?
<laughs> 충격과 공포다. 아, 이런 느낌.
아, 오빠 왜 그래요? 나름 이뻐요.
<laughs> 오빠라니.
나쁘지 않다고.
어, 미안한데 올라올 것 같으니까요.
에?
제발 좀 닥쳐주세요. <laughs>
<laughs>
가 만드는 넘버원 게임 방송 헝그리앱 티비.